자, USS 텍사스. 처음이자 마지막. 뭐 나온 것 같아요. 배썬더는 제가 잘 몰라서 구경이나 봐. 이제 새로 나오는 뱅 같습니다. 어제는 골탱도 나오고 그저께는 그냥 일반 정규 탱크도 나오고 그랬죠. 배. 자, 배는 잘 몰라서. 자, USS 텍사스. 자, USS 텍사스는 1차 대전 발발하기 전에 건조된 두 척의 뉴욕급 전함 중 하나입니다. 한 줄 요약. 1차 대전 발발하기 전 직전에 건조된 미국의 초호급 전함. 두 번의 세계대전을 치르는 동안 당대 혁신적 기술을 도입한 함선이기도 하다. 자, USS 텍사스. 강력한 주포, 뛰어난 대공포대, 경쟁력 있는 방어력, 높은 배수량, 느린 기동, 대공 레이더 탑재 했답니다. 자, 요래 생겼어요. 이렇게. 자, 다음 메이저 업데이트를 통해서 미국 대양 함대의 top rank랍니다. 오, 합류하는 USS 텍사스는 함장 여러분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을 것입니다. 뭐 이렇게 상세한 스펙을 이야기했는데 제가 배선들을 잘 몰랐어요. 그냥 대충 보이던 대로 좀 말씀드릴게요. 자, 14인치 뭐 함포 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356mm 함포 10문 있다고 하고 127 부포가 6문, 76mm 부포가 10문 있답니다. 자, USS 텍사스는 워썬더 등장과는 다른 미국의 전함들과는 다르게 걸출한 대공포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미국은 대공이 안 좋은가 보다, 배가. 자, 76mm 함포와 3인치, 사연장 40mm 보포스 함포 10문, 그리고 단장 20mm 기관포를 탑재하고 있답니다. 흥미로운 사실, 미 해군의 33년간 활약했던 USS 텍사스는 현존하는 유일한 초호급 전함이다. 라고 합니다. 초호급이라는 게 뭐지? 엄청 크다 이 말인가? 그래 크게는 안 보이는데. 자, 본 함선은 당대 미국의 노급 전함처럼 튼튼한 장갑을 지니고 있다. 주벨트의 경우 최대 305mm의 두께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 업데이트에서 등장한답니다. 됐죠? 끝.
You're chilling in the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